이번 시간은 진의 아닌 의사표시, 비진의 표시인데요. 백칠 조 교재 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진의 아닌 의사표시 나와 있는데 이건 진의 아닌 걸 알고 한 경우죠. 표의자가. 그랬을 때 효력이 있다. 자기가 말했으니까 책임져야지. 유효예요. 그런데 어, 상대방이 그걸 비진의 표시라는 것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효이려면 상선무해야 돼. 근데 무효일 때도 그 무효는 선의 제삼자에게 대항을 못하죠. 어, 이런 무효를 상대적 무효라고 한다고. 상대적 무효가 된다. 어, 비통착사강이 다 그렇죠. 비진의 표시, 통정의 표시, 착오, 사기강박에서 다 그렇다. 네, 이렇게 봐두면 되죠. 그런데 비진의 표시도 종종 나오는데 이걸 간단히 보면 됩니다. 어, 나번에 이 번 보시면 이때 진의가 표의자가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바라는 사항을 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의가 진정이 아니야. 요 문장은 다 외울, 외우려고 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어, 비진의 표시 아닌 것들이 있는데 그게 강사명이죠. 강박에 의해서 증여를 했거나 아니면 사직서 제출한 게 그래요. 예, 강사명, 강박 사직서 제출 명의대여. 이것들은 비진의 표시가 아니야. 이렇게 된다. 네, 이렇게 봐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도 봐보면 그 밑에 판례 어, 근로자들이 희망퇴직 공고를 받고서 심사숙고한 결과 어, 이 사직서를 낸 거예요. 이런 것은 어, 사직서를 자기가 스스로 냈잖아요. 자기 판단에 의해서, 의해서 냈잖아요. 어, 그러면 비진의 표시가 아니다. 이 말인 거죠. 그런데 어, 이 비진의 표시인 게 있어요. 사용자의 지시 내지 강요에 의해서 또 회사의 경영 방침에 따라서 사직서를 낸 경우 이때는 비진의 표시가 되는데 회사가 알았으니까 아, 무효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무효가 된다. 그래서 그 밑에 판례 봐보시면 사용자의 지시에 따라 냈을 때 무효야. 또 회사의 경영 방침에 따라 냈을 때 비진의 표시가 되고 그때는 이제 무효가 되니까 퇴직의 효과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니은번에 본 사례가 이거예요. 명의대여. 어, 명의를 빌려주어 명의대여자가 명의를 빌려주는 것은 비진의 표시가 아니야. 그 사례, 사례가 이런 것들이죠. 뭐 이 학교 법인이 어, 돈을 빌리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교직원이 명의를 빌려준 거예요. 또 법률상 또는 사실상 장애로 자기 명의로 대출 받을 수, 받을 수 없는 자를 위해서 또 명의를 채무자로서 명의를 빌려준 사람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들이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비진의 표시 아니야. 그러니까 부도나서 못 갚으면 자기가 갚아야지 되는 거죠. 그런데 어쨌거나 비진의 표시는 원칙이 유효다.
그런데 어, 무효가 될 때가 있죠. 상알수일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알수는 누가 증명을 해야 될까? 이때는 이제 무효가 되는 거니까 주장자가 증명한다 그랬었죠. 주장자가 증명을 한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백칠 조 일 항 단서를 유추 적용해서 대리권 남용을 처리를 하죠. 그래서 대리권 남용은 그래서 원칙이 유효야. 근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그때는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네, 대리권 남용 여기서 보고 우리 대리권 대리 공부할 때 다시 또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적용 범위에서 다 적용되는데 우리 공신에서는 적용 안 된다 그랬었죠. 공신. 이게 신분행위예요. 혼인 입양 같은 것들. 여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근데 공법행위 적용되지 않는데 문제는 거기서는 효력이 그대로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무원이 사직서를 냈는데 어, 그것들이 비진의 표시로 냈어. 근데 일반 사기업에서 같으면 그게 비진의 표시로서 회사가 알았으면 무효가 될 수 있을 텐데 여기서는 그런 걸 안 따지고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무원이 나오면 공무원이 나오면 야 이건 비진의 표시 아 저 어, 비진의 표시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게 아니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